네, 안녕하세요. 장교수입니다. 자, 오늘 사월 삼십일이에요. 네, 마지막 날인데요. 네, 저녁 열한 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에이프로젠 제가 오월 달을 시작으로 해서 여러분들 계좌 좀 확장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예, 종가 천오백칠십구 원 이렇게 찍고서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 참 뿌듯하게 잘 보여지고 있는데요. 오늘 최고가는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었죠. 아주 좋은 그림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누누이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뭐 에이피 공육삼 관련해서, 그리고 씨디엠오, 예, 여러 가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씨비, 예, 이 부분까지 말씀드렸고 계속 상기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왜 계속 제가 상기시켜서 말씀드릴까요? 제가 팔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력들의 그 일단 그 목표가가 하-, 확인해가지고 오픈을 해드렸죠. 십이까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얼마까지 올라간다고요? 이천팔백 원 이상은 치고 올라가야 돼요. 삼천 원은 찍어야지 수익 전환 될 수가 있다는 말씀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부분 다 체크해가지고 진입해서 수익 구간을 만들어드렸고, 떨어지는 구간이라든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구간, 제가 이천사백 원을 왜 체크했는지 잘 아실 거예요. 자, 세력 차트의 흐름만 놓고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제가 방송 보시고 매매한다라고 하시면 분명히 큰 수익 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댓글로, 어, 잘 말씀하시더라고요. 저희 장교수 정말 잘 짚어주고 있는 거냐. 올라갈 때 근데 팔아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제가 다 보여드리면 에이프로젠 여러분들께서 동일하게 가지고 있어요. 저도 예, 큰 금액 매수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랑 같이 내려가면 같이 슬퍼하고 올라가면 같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네, 저 장 교수도 여러분들 위해서 같이 움직일 수 있게끔 다 몸으로 같이 해드리고 있고, 당연히 이런 식으로 혼자서 그냥 쭉 이렇게 올라갈 수는 없어요. 주식이라는 게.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박스 구간 형태를 만들어지고 있는데 끝까지 집중 좀 부탁드릴게요. 자, 아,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어요. 코스피 지수가 안 좋더라도 에이프로젠 같은 주식이 움직이게 돼 있다라고 자꾸 말씀드렸어요. 자, 이평선들이 현재 수렴을 하고 있다, 확산을 하고 지금 생명선이 이십일선을 뚫었습니다. 네, 뚫었죠? 깨졌습니다. 깨지고 나서 옆으로 계속 횡보를 하다가 현재 어느 정도 상황을 보시면 이십일선에서 저항을 맞은 그런 그림이에요, 여러분. 굉장히 긍정적인 건 이 프로그램이, 어, 프로그램 순매수를 확인해보면 엄청 매수를 많이 하고 있죠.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에도 더 많이 살려야 돼요. 기본적으로 삼천만 주에 대해서 이상을 수익이 실어야 되고 매집의 흔적이 보여야 됩니다. 매집이. 네, 오늘 거래 내용 보니까 단주 거래도 많이 나와요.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는데 여러분들 장 끝까지 좀 지켜봐 주시고요. 현재로서 아직 이제 끝난 게 아니에요. 오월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매일매일 제가 에이프로젠에 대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프로젝트 하나 준비를 했어요. <clears throat> 이번에 좀 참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 부분 영상 끝부분에 같이 말씀드리고 정말 중요한 정보 예, 하나 가지고 오셨으니까 오월달 첫 수익을 좀 크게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좀 영상을 늦게 찍어드린 이유가 뭐냐면 점심때 아이알 팀장을 만나고 왔습니다. 이 부분까지 같이 체크해서 챙겨 가실 수 있게끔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공일공 사공이팔 오구사삼 번호, 네, 제가 크게 좀 펼쳐놨습니다. 공일공 사공이팔 오구사삼 번호로 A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아, 우리 에이프로젠 주주님이시구나 생각하고요. 제가 요것도 같이 드릴 거예요. 대응전략 리포터인데요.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를 해놨고요. 저도 물론 당연히 파악해서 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에이프로젠 이미 파악이 끝났지만 계속해서 업데이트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 이미 세력들의 평단가 예상 목표가 분석 완벽하게 끝났고 영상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정확한 시장 코멘트 및 동일 업종 관심 종목까지 완전히 끝난 상태이고요. 추가적으로 에이프로젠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같이 가져갈 수 있게끔 체크를 해드리면서 요거 드릴 거예요. 에이프로젠 제가 현재 어, 만들어 놓은 거 대응전략 리포트 드릴, 드릴 테니까 지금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공이팔 오구사삼 번호로 A라고 해주시면 전략기획서 대응 전략 리포트까지 같이 포함시켜 드리면서 오월달 첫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 제가 바로 오픈을 해드릴게요. 확실하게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 비법. 네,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금강을 발견을 해서 이 금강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뭐 삽도 있어야 되고 뭐도 있어야 캘 수 있는 게 있어야 되고 폭탄도 있어야 되잖아요. 뭘 뚫으려면, 바위라도 부시려면 그거를 확실하게 챙겨갈 수 있는 예수금 딱 만들 수 있게끔 단타로 수익을 챙겨서 예수금 확장을, 하, 확장을 시킨 다음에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들로 똘똘 뭉쳐있는 추천 종목 드릴 거고요. 이거는 저평가 우량주 역대급 말도 안 되는 큰 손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가능성, 성공의 길을 이 기로에 서 있을 때 나는 어디를 성공을, 어디를 선택을 할 것인가? 바로 이 low risk high return, 가능성이 희박한 걸로 선택을 할 것인가? High risk high return, 와, 내가 일억을 넣어서 이억을 벌 거야 라고 하는 이 도박을 할 것인가? 이러면 안 돼요. 네, 쪽박 찰 수가 있습니다. 도박이 아니라 쪽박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십만 원을 넣던 백만 원을 넣던 확실한 수익으로 십만 원으로 오십만 원 만들고 백만 원으로 오백만 원 만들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있는 거. 결론은 우리 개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거는 리스크가 없는 안전한 확실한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정확한 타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자, 올해 이 분기 오백 퍼센트 이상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는 이미 확인이 끝났습니다. 자, 매출 영업이익이 확실하게 우상향 중인 거고요. 세력이 지금 현재 일 년 이상 물량 매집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됐어요.
아직 공개되어 있지 않은 미공개 주도 테마도 확실하게 보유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유럽입니다, 여러분. 뭐 미국, 중국 아니고요. 유럽이에요. 유럽의 큰 손이 자본 투자를 하고 있을 발표에 대해서 임박했다는 거예요. 며칠 안 남았어요. 우리 이번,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부터 매수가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며칠이 안 남았습니다. 오픈 일정까지 완벽하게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자, 스케줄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 스케줄은 이미 정해져 있다. 제가 차트를 띡 던져주면 요런 차트가 깔려 있을 거예요. 여기 이 차트가 아니라 이런 차트가 깔려 있을 겁니다. 아니, 장 교수님, 이렇게 계속 장기로 횡보하고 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치고 올라가려면 어때요? 태풍이 오기 전에 잔잔하죠? 네, 뭐 해일이 몰려오기 전에 굉장히 잔잔합니다. 네, 무슨 일이 이, 터지기 전에는 이렇게 항상 잔잔하다는 거예요. 어떤 주식뿐만 아니라 어떤 게 됐던 간에, 그쵸? 그래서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걸로 제가 정보를 확실하게 갖고 왔으니까 리포트 받아서 딱 보시고요. 요런 차트 받아보시더라도 놀래지 마시고요. 확실한 수익 가져가는 거 솔직히 밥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정보를 알고 분석을 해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챙겨가기만 하면 된다는 거거든요. 건강한 맛을 책임지는 땡땡쌀 개발을 할 수 있는 진행 과정이고 정보를 받는 거죠. 그리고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가 있는 맞는지 확인하고 진행을 한다. 이 밥솥이 어떻게 밥을 지어지고 뜸은 언제 들여야 되고 김은 언제 빼야 되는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밥솥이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쌀이 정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맛있는 쌀밥 지어드릴 테니까 그냥 떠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일정과 수익 타점 분석으로 수익 창출을 해드릴 거니까 그냥 맛있게 식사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전혀 매매 강요 없어요. 저는 강요라는 걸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선택은 여러분들, 선택을, 여러분들의 선택을 저는 존중해요. 그냥 관망만 하셔도 되고요. 매매 전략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일단은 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단순하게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저와 소통할 수 있으니까, 그래야지 저와 연결이 되니까 관망만 일단 하시고 그 다음 종목 스케줄은 다 정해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종목 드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번에 이렇게 저한테 자랑해 주실 분들은 바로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수익 됐어요. 매도했습니다. 우와, 사십팔 퍼센트라니, 이렇게 단기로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니. 와, 이번에는 정말로 오랫동안 너무 시간이 길어서 실망했는데 오백칠십 퍼센트예요. 이런 글들 좀 저한테 자랑 좀 해주세요. 너무 뿌듯해요. 행복합니다, 여러분. 이왕이면 이렇게 계좌 인증까지 해주시면은 더더, 더더이 저는 더 기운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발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서 확실한 정보, 금광 같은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사공이팔 오구사삼 번으로 바로 이 금광이라고 남겨주시면 이번 달 확실하게 책임질 수 있는 오월달 준비과정 완벽하게 끝낼 수 있는 골드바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이 매집해야 될 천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세계 두 번째 신약 개발을 했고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을 앞두고 있는 회사인데요.
이 백조 원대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점을 선점을 드리고 기존 생산 능력의 한 열 배 이상의 capa를 증설할 예정입니다. 어, 전 세계 이십조 원 정도 대규모 신약 세계 두 번째로 개발을 해서 국내 한 백 퍼센트 동점은 물론이고 현재 이 세계 시장에서 어, 잠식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해당 질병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현재 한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에 대해서 획득한 회사입니다. 세계 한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 늘어나는 수요에 대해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이 캐파 능력, 생산 능력에 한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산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관련 법도 국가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예, 등에 업고 세계 시장에 지금 파격적인 성장만 남겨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강력한 바닥권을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에 있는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으로 주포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집되고 있고 현재 이 차트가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요. 상승 초구간에 대해서 강력한 지금 메이저의 수급이 들어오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호재를 부각시키면서 상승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것입니다. 예, 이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단돈 한 천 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려면 숫자 일 번, 예, 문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함께 예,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력한 그 N자형 바닥권 돌파를 위한 지금 눌림목 과정에 있고요. 급등 전에 이 주요 호재가 부각이 돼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현재 단계에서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잡아두셔야 되고요. 서둘러서 매집 물량에 대해서 확보를 해서 주요 재료가 부각되기 전에 미리 눌림목에서 빠르게 매수하기 바라겠습니다. 예, 상담번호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단돈 천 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깜짝 히든 종목을 준비해 봤는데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완성차 업체들의 리튬 공급망 확보를 위한 리튬 패턴 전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예, 리튬 패턴 전쟁이 가속화되고 있어서 이에 이어서 테슬라도 리튬 패턴 전쟁에 지지 않기 위해서 시그마 리튬을 인수 검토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지엠 제너럴 모터스 리튬 아메리카스를 인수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완성차 업체들 뿐만 아니라 배터리 기업들도 리튬 패권의 도전장을 내민 상황입니다. 특히 지금 유럽의 완성차 업체의 비엠더블유, 벤츠, 뭐 아니면 폭스바겐, 페라리도 리튬 기업의 인수가 생존을 위해서 필수인 바로 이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현재 리튬 내지가, 어, 내지가 된 기업을 인수하려는 움직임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어서 추천드리는 이, 어, 기업의 경우 호주의 특정 지역에 이 미 강성의 대주주로 있다는 사실을 뉴욕 시티은행 그리고 뉴욕 시티은행의 본사 보고서와 세계 삼 대 신용평가 회사 무디스 어, 외국계 보고서를 통한 최종적으로 확인을 끝마친 기업인데, 이 기업이 현재 대주주로 있는 강자는 현재 리튬 매장량이 무려 백만 톤에 이르는 상황입니다. 어, 이 가치를 환산을 해보면 백삼십 조에 달하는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끝마친 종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업, 네, 예, 시티은행과 무디스 보고서에서 유럽 완성차 업체들의 협작 일 순위인 기업으로 유력한 전망을, 유력한 전망을 내놓은 기업이고, 어, 이를 통해서 유럽의 완성차 업체들은 비엠더블유, 벤츠, 뭐 페라리, 폭스바겐 이런 기업들을 실사까지 최종적으로 끝마친 상황에서 이제 지분인수 투자, 뭐 지분인수, 지분 투자, 인수 검토의 최종 마지막 단계라는 겁니다. 이런 기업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차트를 보시면, 음, 이천십사 년도부터 시작이 된 예, 요 구 년간의 매집을 끝마치고 그 증거로 연달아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에 역대급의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왔는데, 바로 테슬라가 시그마 리튬을 인수 검토한다고 했을 때 그때 돈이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소식을 당장 빠르면 다음 달 언론을 통해서 밝혀질 예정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시세를 앞두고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티은행, 무디스, 네, 이 시티은행 무디스와 밀어주는 기업인 거고, 역대급 그 종목으로 테슬라, 비엠더블유 지비 인수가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예, 에코프로 금양 놓치신 분들 이런 종목들 필수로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리튬이라고, 예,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사공이팔 오구사삼 번호로 리튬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음, 상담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 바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돈 벌어가시면 되시겠어요? 아시겠죠? 최종적으로 지금 제가 운영 중에 있으니까 다들 받을 수 있도록 직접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고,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대되는 종목이거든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올해 시장 최고 수익률이 예상되는 해당 종목으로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티은행 무디스 보고서 전 진짜 어렵게 인수했고 진짜 힘들게 찾은 기업인 만큼 영상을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해당 기업 언론에 공개되, 공개되기 전에 꼭 한번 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